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 속에서 만나 뵙게 되어 참으로 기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마음이 너무나 괴롭고 답답할 때 무의식 중에 나무아미타불을 부르게 되시는 경험 말입니다. 아니면 갑작스러운 위험이나 어려움 앞에서 관세음보살님을 간절히 부르게 되는 순간들 말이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그렇게 부처님과 보살님의 명호를 부르고 나면 마음 한편이 차분해지고 평온해지는 것을 느끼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단순한 심리적 위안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불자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무아미타불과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순간 우리 삶에 일어나는 진정한 기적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런 경험 있으시지요? 새벽녘 잠에서 깨어 문득 마음이 허전하고 외로울 때 나무아미타불 한번 부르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 순간 말입니다. 아니면 갑작스런 사고나 질병으로 절망에 빠졌을 때 관세음보살님을 부르며 눈물 흘리다가 어느새 희망을 품게 되는 그 경험 말이죠. 이런 일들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부처님과 보살님의 자비로운 힘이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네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는 순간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둘째로는 관세음보살을 부를 때 경험하게 되는 자비의 힘에 대해서, 셋째로는 염불과 기도가 우리 삶의 실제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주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신앙의 힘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더욱 깊이 체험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를 통해 여러분께서는 부처님과 보살님의 명호가 가진 진정한 힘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욱 확신을 가지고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을 부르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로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는 순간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깊은 밤, 온갖 걱정과 근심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다가 문득 나무아미타불하고 부르게 되는 순간 말입니다. 그 순간 마치 따뜻한 햇살이 가슴 속으로 스며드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단순한 심리적 현상이 아닙니다. 무량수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어떤 중생이 나의 이름을 듣고 지심으로 믿고 기뻐하여 한 생각이라도 나에게 돌이켜 정성을 다하면 그 중생은 반드시 왕생하리라. 무량수경 제십팔 원. 이 말씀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미타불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단순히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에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현대과학에서도 이와 비슷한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기도나 염불이 우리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세로토닌과 같은 행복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교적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훨씬 더 깊은 차원의 변화입니다. 실제로 지난주에 저희 절에 오신 한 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이 보살님은 최근 남편을 여의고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매일 밤 혼자 있는 것이 너무나 외롭고 무서워서 잠을 이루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아플 때 문득 나무아미타불을 부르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눈물을 흘리며 부르셨는데 계속 부르다 보니 어느새 마음이 평온해지고 마치 누군가가 옆에서 따뜻하게 안아주는 듯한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날 밤 이후로 매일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며 잠자리에 드시는데 이제는 혼자 있는 것이 전혀 외롭지 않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아미타불의 이름이 가진 놀라운 힘입니다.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는 순간 우리는 무량한 자비와 지혜의 바다에 우리 마음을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우리 마음속의 어둠이 서서히 걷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마음이 힘들고 괴로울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나무아미타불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관세음보살을 부를 때 경험하게 되는 자비의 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중생들의 고통받는 소리를 들으시고 즉시 구하러 오시는 자비의 화신이십니다. 법화경 관세음보살 보문품에서는 이렇게 설하고 있습니다. 만약 중생이 고통을 받을 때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일심으로 부르면 관세음보살이 즉시 그 음성을 듣고 모든 고통에서 해탈하게 하리라. 법화경 관세음보살 보문품 제이십오 품. 정말 놀라운 약속이 아닙니까? 우리가 진심으로 관세음보살님을 부르기만 하면 보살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듣고 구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심으로 부른다는 것입니다. 일심이란 온 마음을 다해서 의심하지 않고 오직 보살님의 자비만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신도분의 실제 경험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 대 초반의 한 보살님이 계십니다. 작년 초에 갑자기 건강검진에서 큰 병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사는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성공률이 그리 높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 보살님은 그날 밤부터 관세음보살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사 시에 일어나서 백팔 배를 하며 나무관세음보살을 부르셨습니다. 수술 전날 밤에는 밤새도록 관세음보살님을 부르며 눈물로 간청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술을 위해 다시 정밀 검사를 했는데 병이 현저히 줄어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의사도 믿을 수 없다며 여러 번 재검사를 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결국 큰 수술 대신 간단한 치료만으로도 완전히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의 자비의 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는 단순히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보살님께서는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든 관세음보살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가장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는 또한 우리 마음을 더욱 자비롭게 만들어줍니다. 보살님을 자주 부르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도 더욱 자비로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관세음보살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불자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관세음보살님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보살님의 무한한 자비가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염불과 기도가 우리 삶의 실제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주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의문을 가지십니다. 염불이나 기도가 정말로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을까 하는 의문 말입니다. 특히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가족 간의 갈등, 건강 문제, 자녀 교육 문제 같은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말이지요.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체 중생이 고통받을 때 부처의 이름을 부르면 그 공덕으로 모든 장애가 소멸되고 소원이 성취되리라. 화엄경 입법계품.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덕이라는 개념입니다. 공덕이란 선한 행위와 마음으로 쌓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말합니다. 염불을 하고 기도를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이런 공덕을 쌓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공덕은 실제로 우리 삶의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먼저 염불과 기도는 우리의 마음가짐을 근본적으로 바꿔줍니다. 문제에 대해 절망하고 포기하는 마음이 아니라 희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해결책을 찾으려는 마음을 갖게 해줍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바로 문제 해결의 첫걸음입니다. 둘째로, 염불과 기도를 통해 우리는 더욱 지혜로워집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되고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로 염불과 기도는 우리 주변의 좋은 인연들을 끌어들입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실제로 제가 직접 목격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한 거사님이 계십니다. 몇 년 전 사업이 어려워져서 많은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악화되고 건강도 나빠져서 정말 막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거사님은 절망하는 대신 매일 새벽마다 절에 나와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며 백팔 배를 하고 관세음보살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장 빚이 해결되기를 바랐지만 기도를 계속하면서 마음가짐이 바뀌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게 되고 가족들에게 더욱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먼저 오랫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옛 친구가 연락을 해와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제안했습니다. 그것도 거사님의 전문 분야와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일이었습니다. 또한 가족들과의 관계도 점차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거사님이 변화된 모습을 보고 가족들도 마음을 열기 시작한 것입니다. 건강도 기도와 함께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은 빚도 상당 부분 해결했고 가족들과도 화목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거사님 자신이 훨씬 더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염불과 기도의 진정한 힘입니다. 단순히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더욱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면서 동시에 문제도 해결되게 하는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어떤 어려운 문제가 있으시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과 보살님의 가피가 반드시 여러분의 삶에 기적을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런 신앙의 힘을 일상 속에서 어떻게 더욱 깊이 체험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무아미타불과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것의 놀라운 힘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신앙의 힘을 어떻게 하면 일상생활 속에서 더욱 깊이 체험할 수 있을까요? 대방광불화엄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념삼보에 귀의하여 항상 부처님을 생각하면 모든 선근이 증장하고 무량한 공덕을 얻으리라. 화엄경. 여기서 일념삼보란 한 마음으로 부처님과 법과 승가에 귀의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항상 부처님을 생각한다는 것은 하루 종일 부처님과 함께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나무아미타불을 세 번 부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를 부처님과 함께 시작하게 되어 온종일 부처님의 가피를 받으며 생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불자분들이 이렇게 실천하고 계시는데 하루가 전혀 다르게 느껴진다고 하십니다. 마음이 더욱 평온하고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둘째, 식사하기 전에 잠깐 감사의 마음으로 나무아미타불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다는 것, 그것을 함께 나눌 가족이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라는 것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수행이 되고 몸과 마음이 더욱 건강해집니다. 셋째, 길을 걸을 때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마음속으로 염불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을 마음속으로 반복해서 부르시면 어디를 가든 부처님과 보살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하면 이동하는 시간도 헛되이 보내지 않고 수행의 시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넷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생각하면서 나무아미타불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우리를 지켜주신 부처님과 보살님께 감사드리고 내일도 함께 해달라고 간청하는 마음으로 잠자리에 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밤에 좋은 꿈을 꾸게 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마음이 상쾌합니다. 다섯째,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즉시 관세음보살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화가 나거나 슬프거나 두렵거나 걱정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그 순간 바로 나무관세음보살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즉시 진정되고 문제를 해결할 지혜가 떠오를 것입니다. 여섯째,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친구들의 문제 해결을 위해, 심지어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마음이 더욱 넓어지고 자비로워지며 동시에 우리 자신에게도 더 큰 복이 돌아오게 됩니다. 일곱째, 가능하다면 매주 한 번은 절에 와서 함께 기도하고 법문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하는 기도도 좋지만 여러 불자들과 함께하는 기도는 또 다른 큰 힘이 있습니다. 서로의 신심을 북돋워주고 더욱 깊은 신앙의 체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계속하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즉시 효과를 보려고 하지 마시고 꾸준히 정성을 다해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하루아침에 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작은 정성을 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놀라운 변화와 체험을 하게 되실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할머니 보살님이 계십니다.
팔십 세가 넘으신 분인데 오십 년 넘게 매일 새벽 사 시에 일어나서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며 백팔 배를 해오셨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몸이 아파도 단 하루도 거르지 않으셨습니다. 이 할머니 보살님을 보면 정말 부처님이 따로 계신 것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얼굴에서 자비로운 빛이 나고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 지혜로우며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겨도 항상 평온하십니다. 가족들은 물론이고 동네 사람들까지도 모두 이 할머니를 존경하고 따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꾸준한 신앙생활의 결과입니다. 불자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런 신앙생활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꾸준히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놀라운 변화와 기적을 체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는 순간 우리 마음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괴로움과 근심이 사라지고 평온과 기쁨이 찾아오며 무량한 자비와 지혜의 바다에 우리 마음이 연결됩니다. 둘째, 관세음보살을 부를 때 우리는 무한한 자비의 힘을 경험하게 됩니다. 보살님께서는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들으시고 가장 좋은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셋째, 염불과 기도는 우리 삶의 실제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줍니다. 마음가짐을 바꿔주고 지혜를 주며 좋은 인연을 만들어 주어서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게 합니다. 넷째, 이런 신앙의 힘을 일상 속에서 깊이 체험하려면 꾸준한 실천이 필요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염불하고 식사 전에 감사하며 길을 걸을 때도 마음속으로 부처님을 생각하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즉시 보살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통해 우리는 나무아미타불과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순간 일어나는 진정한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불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무아미타불 한번 불러보시고 관세음보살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여러분의 마음속에 따뜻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새로운 깨달음을 얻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신앙 체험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시면 다음 법문에서 더욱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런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만날 수 있다면 그것만큼 공덕스러운 일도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불자 여러분들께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과 관세음보살의 무한한 자비와 가피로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성취되고 모든 고통이 소멸되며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이 언제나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 속에서 행복하게 지내시고 궁극적으로는 모두가 극락정토에서 다시 만나 뵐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불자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항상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